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몰래 찍은 것으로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입니다.
드레스 대신 꽃 화관을 쓰고 결혼을 해서 예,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포털뉴스 네이트 최동민 씨였습니다.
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. 인터넷 레인보우, 그리고 단문 오십 원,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, 문자메시지 샵 일이일이, 우물정 일이일이로 질문이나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소개된 분께는 커피앤도넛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.
잠시 후 플라밍고속도로 공제단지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김성환의 행간입니다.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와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뉴스의 이면을 뒤집어 보실 건가요?
예, 어제 민주당이 영등포 당사 시대를 접고 구 년 만에 여의도로 복귀를 했습니다.
그랬죠?
그러면서 당의 상징색을 파란색으로 바꾸는 파격을